사회적 가치란 무엇일까요? 누구나 한 번쯤 할 수 있을 법한 질문들입니다. 우리는 과연 사회적 가치에 대해 얼마나 이해하고 있을까요? 여러분이 국제개발협력 분야의 공공기관 직원이라고 해봅시다. 이 기관이 추구하는 사회적 가치란 어떤 걸까요? 개발도상국의 빈곤, 보건, 의료 등 여러 사회 문제를 해결하도록 지원하는 거겠죠. 만약 여러분이 아프리카의 말라리아 사망률을 낮추기 위한 지원 사업의 담당자라면 어떤 방법을 선택할까요? 여러분이 모기장을 무상으로 제공한다는 선택지를 택했을 경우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여기 아프리카의 한 지역에 모기장을 생산하는 작은 공장이 있습니다. 지역 경제에 기반한 이 공장은 일주일에 약 오백 장의 모기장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국제기구에서 이 지역 주민들에게 무상으로 모기장을 제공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말라리아로 쓰러지고 고통받는 아동과 노약자를 지원하기 위한 목적이었죠. 그러나 이 사업은 생각지 못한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무료 지원으로 지역 주민 누구도 모기장을 구매하지 않자 지역의 모기장 생산 공장이 문을 닫게 된 것입니다. 이 지역의 경제, 사회, 환경 영역에서 개인, 공동체, 그리고 미래 세대에 미칠 영향력에 대한 고려가 없는 단순 지원이었기 때문이죠. 사업의 목적에 맞는 성과를 달성하기 위해 시작한 일이었지만 단순 지원의 부정적 영향은 너무나 컸습니다. 그로부터 몇 년 후 지역 주민들에게 보급된 무상 모기장이 닳고 찢어지게 됩니다. 모기장을 새롭게 설치해야 하지만 이미 지역의 모기장 생산 공장은 망하고 없어진 지 오래입니다. 지역 경제를 교란한 셈이죠. 주민들은 이제 또 다른 국제원조의 손길을 기약 없이 기다립니다. 결국 이 지역의 말라리아 사망률은 다시 높아지고 지역 경제는 쇠퇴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다른 선택지를 선택했다면 어땠을까요? 만약 주민들이 적정 가격에 모기장을 살 수 있도록 했다면? 아프리카 말라위에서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말라리아 사망률을 낮추기 위해 고민하던 한 엔지오는 오랜 회의 끝에 모기장을 유상 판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말라리아 사망률을 스스로 낮출 수 있도록 지역 생태계를 구축하자는 목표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말라위의 수도인 릴롱괴에서 모기장을 개당 오 달러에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도시에서 걷어들인 수익으로 농촌에서는 오십 센트라는 값싼 가격에 팔았습니다. 농촌의 보건소를 통해 모기장을 오십 센트에 팔면 개당 구 센트의 수익이 보건소 직원 몫으로 돌아갔습니다. 직원들은 말라리아 위험에 취약한 산모와 아이들의 부모에게 모기장 구입을 권했습니다. 그 결과 이천 년에 팔 퍼센트에 불과했던 오 세 이하 아동 모기장 이용률이 이천사 년에는 오십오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말라리아 사망률은 계속 줄어들었죠. 말라위 프로젝트는 국제개발 협력을 목표로 하는 기관이 아동 사망률을 낮추기 위해 시작한 프로젝트입니다. 이들은 무상 보급 전략으로는 지역 생태계를 파괴시킬 뿐 지속 가능한 성과를 얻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고 새로운 대안을 마련했습니다. 지역에서 생산하고 소비할 수 있도록 생태계를 조성하는 일을 통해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낸 것이죠. 잠비아 출신 경제학자 담비사 모요는 저서 죽은 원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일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고민하고 경제, 사회, 환경에 어떤 파급 효과가 생길지 생각하며 나와 우리를 넘어서 미래 세대까지 고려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사회적 가치가 되는 것입니다. 잊지 마세요. 조금 돌아가는 길을 택하더라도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더 나은 결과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을요.